일교차가 크고 일조량이 많은 청정지역 강원도에서 자란 신선하고 깨끗한 곤드레. 산나물 고유의 그윽한 향과 식감이 살아있는 양양의 농부가 만든 바로 먹는 간편 곤드레. 미지근한 물에 십 초만 담궈 버무려주면 빠르고 간편하게 곤드레 나물 완성. 일 인분 개별 소포장으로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조리하여 늘 살아있는 곤드레의 맛과 향. 간편하게 즐기는 몸에 좋은 슬로우 푸드. 양양의 농부 바로 먹는 간편 곤드레.